안녕하세요, 스펜서입니다. 어, 댓글로 학생용 라이센스로 Redshift 다운로드하는 영상도 찍어주실 수 없나요? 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분이 계셔가지고요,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자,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MaxNap을 우선 실행을 하고요. Redshift가 저는 설치가 되어 있는데, 자, uninstall 할게요. 자, 이제 uninstall 했죠. 자, 보시면 이렇게 Redshift install 버튼이 있습니다. Install 버튼을 클릭을 하시면은 어떤 버전을 설치할 건지 물어보는데요. 제일 최신 버전으로 한번 설치를 해볼게요. 그럼 자동으로 이렇게 설치가 됩니다. 이렇게 이제 설치가 되면서 좀 전에 그 설치 과정은 이 Redshift installer가 다운로드 되는 과정이었고요. 이제 설치 파일이 실행이 됐고, 그 다음 next로 네, 동의할 건지 물으면 I agree 동의를 하고요. 그 다음에 어, 설치할 버전들을 선택을 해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next를 해주면 이렇게 되는데, 지금 위치가 정확히 지정이 안 됐나 봐요. 지정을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이십삼 버전. 네. 파일을 압축을 풀면서 이제 설치를 하고 있는 과정이죠. 시간이 좀 걸리긴 할 겁니다. 왜냐하면 많이 걸리진 않겠지만 각각의 이제 버전별로 설치를 할 거고요.
자, 이제 버전별로 설치하는 내용이 나오네요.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정상적으로 설치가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버전은 삼 점 영 점 오칠 버전이 최신 버전이고요. 정상적으로 설치가 됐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학생분들도 이 맥슨 앱 프로그램을 설치를 하셔가지고 여기에서 프로그램을 꼭 설치를 하시기 바랍니다.